안녕하세요, 김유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코인 밈코인의 대표주자 도지코인이 도지데이가 지나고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맞이하면서 차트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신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최근 상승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다른 밈코인들 또한 이 버프를 받으면서 또 한 번 도지와 시바와 같은 수천배 급등 신화를 다시 한번 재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에 AI 기술이 결합되어 기존의 밈코인보다 펀더멘탈이 강하고 폭등이 임박한 신규 밈코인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찾아오면서 수많은 고래 세력과 투자자들이 흥분하고 있는데요. 반감기는 코인의 공급량이 감소되면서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인데, 반감기가 지날 때마다 신고점을 넘어 1년 이상 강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반감기 이후의 첫 코인은 역사적 가치와 전 세계적으로 희소성을 지니고 있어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건데요. 밈코인의 대장이라고 불리는 도지코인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 일론 머스크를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일론 머스크가 지금의 밈코인 생태계가 만들어지는데 큰 기여를 한 인물이기 때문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 지속적으로 도지코인을 좋아하고 지지한다며 글을 올리고 자기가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칭할 만큼 애정을 드러냈었죠. 이로 인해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언급에 따라 매수세가 몰려 저점 대비 4450배 상승하는 신화를 이루기도 하며 지금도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의 성공에 따라 수많은 밈코인들이 탄생하고 일론 머스크는 도지와 시바에 이어 신생 밈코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로 또다시 수천배 성공 신화를 노려볼 수 있게 되었는데 지금부터 아주 쉽고 빠르게 설명드릴 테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시청 바랍니다. 자, 일단 저는 매주 로또를 적게는 10,000원, 많게는 50,000원어치 정도를 사는데 구독자님들도 저처럼 로또, 복권 구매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해요. 로또 1등 당첨 확률이 814만 분의 1인 거 알고 계신가요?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인 걸 알면서도 설마 내가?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매주 로또 한 장에 소액이라도 투자하는 거 아니겠어요? 만약에 5,000원으로 로또 1등 확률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배, 수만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알 수 있다면 당연히 그 방법에 투자하겠죠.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방법으로 신흥 부자가 됐다고 하죠. 바로 코인인데요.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를 보다 보면 코인 투자 수익이 200%가 넘고 50만 원을 단 몇 달 만에 1억으로 만들었다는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었죠.
뭐 부자가 투자해서 더 큰 부자가 됐다는 기사, 그런 내용이면 관심도 없겠지만 우리와 전혀 다를 게 없는 일반 사람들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의 부자가 됐다는 내용들은 당장 검색만 해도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코인은 변동과 변화가 빠른 만큼 인터넷에 능숙하고 유행에 민감한 젊은 친구들이 억대 수익을 많이 본다고 하는데, 주변에서 김 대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길래 박 팀장이 코인으로 대박이 났다고 해서 코인 시장에 발을 들였다가 하락장에 물리기만 하고 빠른 차트 변동에 매수 매도조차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빠르게 변화하는 코인 시장에서 로또 1등보다 높은 확률로 로또 1등만큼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건 확신합니다. 우선 코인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하셔야 하는데, 일론 머스크의 장난이었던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됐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린 게 바로 밈코인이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코인 투자의 연령층은 점점 젊어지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텐데요. 젊어진 투자층을 생각해서 젊은 사람의 시야를 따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인터넷이나 뉴스를 보시면 따라해보진 않으셨어도 챌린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누군가가 유행을 시키고 전 세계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공유하고 따라하는 것, 이것을 외국에선 밈이라고 합니다. 국내외 할 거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똑같은데요. 젊은 투자자들은 열광하는 데 비해 주식 투자에 익숙해져 있는 중장년 투자자들은 코인 시장도 낯선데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는 건 더욱 생소한 거죠. 아무래도 그동안 투자해왔던 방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니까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주식에 비해 코인 차트는 더욱 민감하고 빠르기 때문인데요. 주식시장은 회사가 탄탄한지를 바탕으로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투자하는데, 이 밈코인 시장은 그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안 되는 게 흐름 자체가 유행 같기 때문이에요. 유튜브에 보이는 짧은 영상이나 이미지처럼 누구나 따라하기 쉬울 뿐만 아니라 따라하고 싶어지는 유행, 이것을 밈이라고 하는데, 흔하게 알고 있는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캐릭터뿐만 아니라 특정 정치인, 축구팀 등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모든 소재의 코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보수적인 분들은 아니 뭐 이런 장난 같은 것들에 돈을 투자하냐, 기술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하나로만 투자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10,000원짜리 한 장 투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여기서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의 야망도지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현재도 시가총액 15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 세계 코인을 통틀어 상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도지코인도 처음엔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로 미끼를 던지는 거다, 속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했을 때 0.3원에 불과했던 코인의 가격이 2021년 900원 가까이 상승하면서 투자의 틀을 완전히 바꿔버린 사건이 발생을 한 거죠. 2020년 8월 출시한 시바코인 또한 도지코인이 한참 상승할 때 2021년 11월 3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10,000원짜리 한 장만 넣어놨어도 30억이 됐다는 건데 참 어이가 없죠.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는 개발자들이 늘어났고 작년 5월 개구리 코인인 페페코인이 35,000% 상승을 했습니다. 만화에서 따온 심슨코인도 일주일 새 6만 프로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 무슨 소용입니까? 일반 서민들의 제일 아쉬운 점은 이미 뜨고 남들 다 수익 보고 빠질 때 뉴스나 SNS 같은 매체로 접한다는 거예요. 최근에 있었던 작년 12월 일론 머스크가 AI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었습니다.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2.5원이었는데 30원으로 급등했고 이 밈코인 또한 1000% 넘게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에게 계속 정답을 말해줬다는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꿨지만 시대 흐름에 따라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투자층의 시야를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은 비트코인만 보고 있었지 않습니까? 시간이 흘렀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을 생각해보면 비트코인, 도지코인 외 다른 밈코인을 언급했을 때 사람들은 관심도 없었어요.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하고 다른 생각을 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0.01원도 안 하던 시바이누를 거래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출시 당시 어땠습니까? 엄청난 비난을 받았어요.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 코인이다. 별의별 소문이 다 있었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1년 만에 9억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10,000원으로 20억, 400만 원 투자로 1조를 만든 세상에 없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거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이런 종목에 물려서 끙끙 앓는 사이 밈코인 시장에선 이런 일들이 계속 계속 일어났고 전 세계적으로 젊은 신흥 부자들의 탄생 기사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시바이누와 같은 밈코인뿐만 아니라 AI 인공지능이라는 분야의 기술력 또한 두각을 드러내면서 관련된 AI 코인도 강세를 보여주었는데 그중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월드코인이었죠. 오픈 AI의 서비스 창립자 샘 알트먼이 만든 막강한 기술력의 월드코인은 초기 당시 1달러로 한화 약 1,300원 정도였는데 16,000원까지 대폭 상승하면서 1000% 이상 성장했는데요. 샘 알트먼의 AI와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았더라면 소액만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었겠죠. 근데 이번에 그 기회가 저희에게도 찾아왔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엄청난 폭등을 불러일으킬 만한 내용들을 언급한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기술력을 갖춘 AI와 밈코인을 결합한 이 코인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국내에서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저 또한 6개월 가까이 지켜보던 코인인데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한 바로 그 코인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꾸준히 튀고 있죠. 이미 눈치챈 사람들은 구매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AI까지도 1500% 이상의 큰 폭등을 예측하고 있다고 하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집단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을 볼 때 이거 제가 보기엔 500%, 1000% 이상 상승합니다. 10만 원으로 100만 원, 100만 원으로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이 코인은 사칭하는 유료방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들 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3966-3655 번호로 밈이라고 한 글자 보내놓으시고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댓글에 문자 완료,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 남겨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 거짓이다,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도 무작정 믿고 투자하라고 안 하죠. 단돈 10,000원이라도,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5,000원이라도 버린다 생각할 수 있는 금액으로 정말로 상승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부터 해보시고 신뢰가 쌓이셨을 때 그 뒤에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내 돈 투자하는데 검증과 확신은 당연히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